이번 영상은 강의 수강 방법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강의 자료는 jocoding.net의 GPT 비트코인 주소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웹사이트 안에 정리를 해놨는데요. 각 강의를 들으시면서 왼쪽에 이 화살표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접속한 사이트나 입력한 명령어 그리고 완성된 코드들을 이렇게 파일명 안에 세부 코드를 다 작성을 해두었으니 이거를 복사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추가로 전체적인 강의 구성을 한번 소개를 드리면 먼저 앞부분 강의는 제가 유튜브에 전체 무료로 다 공개를 해두었습니다. AI 자동 매매의 최소한의 제품을 만들어서 실제로 돌리는 것까지 다 공개를 해두었으니 요거는 무료로 누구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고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강의는 유데미와 유튜브 멤버십, 유튜브 학습 프로그램 이렇게 공개를 해두었는데요. 그러면 좀 더 심화적인 내용들, 다양한 데이터를 추가하고 좀 더 전략을 잘 다듬고 AI 스스로 재귀 개선도 시키고 클라우드에서 돌리는 내용도 강의를 진행합니다. 뒷부분 강의 자료는 비공개 페이지에 넣어두었는데 뒤에서 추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추가로 아마 코딩을 잘 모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자동매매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이 강의를 들으러 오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. 우선 뒤에 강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딩은 거의 다 AI에게 시킵니다. 물론 이 앞에 5강까지는 좀 AI를 안 쓰고 직접 구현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간단해서 쭉 구현을 해볼 건데 뒤에 조금 어려운 부분들은 싹 다 AI를 시켜서 코딩을 진행합니다. 그래서 막 코딩을 엄청 깊게 알 필요는 없긴 한데 그래도 파이썬 기초 정도는 알고 계시면 아마 뒤에 과정을 이해하는데 무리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조코딩 유튜브 채널에 완전히 무료로 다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요. 이 강의를 더 깊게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은 파이썬 기초를 수강 후에 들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코딩을 잘 모르셔도 여기 환경 세팅 하는 것부터 모든 강의마다 이렇게 최종 코드를 다 올려드리니까요. 뭐 극단적으로는 마지막에 마무리 코드만 싹 복사해가지고 돌리셔도 됩니다. 추가로 강의를 들으시다가 용어가 이해가 잘 안 되거나 어떤 부분에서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 혹은 코드 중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 물론 질문 답변을 남겨주셔도 좋지만 꿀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I에게 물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챗GPT, 클로드, 제미나이가 굉장히 친절하게 즉시 답변을 드립니다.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 이 5-2강을 듣다가 이렇게 완성한 코드 이게 이해가 안 될 때 이게 각각 무슨 말인가 잘 모를 때 챗GPT에 들어가서 코드를 붙여놓고 아래 코드에 대해서 한 줄 한 줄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자세히 알려줘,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날리면 이런 식으로 한 줄 한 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. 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혹은 질문이 있다 이런 걸 남기면 이제 AI가 코딩도 워낙에 잘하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고 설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자료들과 꿀팁 참고해서 앞으로의 강의들 많은 수강 부탁드립니다.